안녕하세요, 차홈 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차홈님이 방문해 주셨어요. 그동안 안 되는 부분이 좀 있다고 해서 저희 구독자이신 차홈님과 함께 어떤 부분이 잘 안 되는지 같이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차홈님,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움이 좀 있으셨어요?
아, 네, 제가 물줄기가 좀 안 잡히고 그리고 중앙이 잘 안 열려가지고 그게 좀 이렇게 좀 여쭤보고 싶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종이 접는 것부터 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종이 접는 거는 이제 능숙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물줄기 잡는 부분이 잘 안 되신다고 하셨고, 또 중앙으로 물을 주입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으셨다고 했는데, 그런 부분을 총체적으로 한번 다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테이크 촬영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실수가 있는 부분도 이해하시고 <laughs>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가지고
네, 이쪽 여기에다가 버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콩이
아, 그러네요.
네. <laughs> 수평이 좀 안 맞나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서 어떤 부분이 어려움이 있는지 같이 한번 봐주시죠. 아침에 우리 이야기했던 같은 곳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빠르게 긴장도를 형성해 주는데, 이때는 몸을 활용하라고 했고, 선이 수직이 되어야 되는데, 점으로 떨어지면 면에 충격이 있습니다.
네. 음.
첫 번째 잘 안 됐을 때는 두 번째도 다시 한번 긴장도를 형성해 주는 게 좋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음. 넓게 이렇게 나가라는 건가요?
아니요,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다시 한번 긴장도를 형성한다는 측면에서 해주시는 것도 방법.
음. 네.
지금 선이 안 만들어지고 있죠?
네.
예, 선이 안 만들어져서 점으로 떨어지게 되면 좀 부서질 수가 있어요. 상단부.
음.
긴장을 하셔서 그래요. 네, 이 부분은 긴장을 하셔서 그런 겁니다. 네, 끊어지는 이유는 물줄기 잡는 연습이 안 돼서 그래요. 네, 그 부분이 계속 끊어지게 되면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이게 추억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예, 지금도 마음은 하고 싶죠. 막 물을 지금 붓고 싶잖아요.
네.
주입하고 싶잖아요. 네, 지금은 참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좀 빨리 갔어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단부 저장량의 그 물량 자체가 아직 이 아래쪽으로 하단으로 내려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서두르면 반드시 내벽을 타고 흐르는 수로 현상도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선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동해서는 안 됩니다. 네, 집중하시고요. 지금 뭔가 느낌이 좀 달랐죠?
네. 조금 이게 뭔가
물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하신 것 같아요.
네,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바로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네. 지금 하시게 되면 좋은 영향은 아닙니다. 조금 기다려 주시고 지금은 그렇죠. 컬러를 봐주셔야 됩니다.
음.
처음 하시는 분들 또는 익숙하시더라도 기존에 어떤 그 폼이 있으신 분들, 네, 그 습이 지연식에서는 좀 다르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선을 먼저 형성하시고요. 선부터 만들어 주시고 그 선을 천천히 끌고 다니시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끊어주시면 기다렸다가 좀 다르죠?
네.
평소에 하던 거랑 다르죠?
네.
어떻게 좀 느낌이 어떠세요?
확실히 뭔가 좀 이게 뒤집어져서 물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기존에 할 때는 교반 현상이 잘 안 일어났는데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니까 좀 더 편한가요?
네. 네. 네.
네.
확실히 이게 바로바로 이게 교정이 되니까 좀
그 중앙에 보면 하얗게 올라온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위에.
네.
예, 그거는 그 부분으로 집중적으로 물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아, 여기 옆에는 별로 안 들어가 있거든.
예, 그 얘기는 그렇죠. 그럼 전체적으로 커팅도 한번 해주셔야죠.
네.
네, 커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이 먼저 만들어져야 됩니다. 선이 만들어지고 커팅을 과감하게 좀 크게. 후반부에 커팅이 강해지게 되면 반드시 저장할 수 있는 물의 한계량도 늘어나게 돼요.
음,
그래서 폭이 이제 물을 주입할 수 있는 폭이 커지게 되죠.
네.
자, 마지막으로 한번 크게 전체적인 세정 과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땐 천천히 전체적으로 다 적셔주는 세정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손을 쓰지 마시고 물줄기를 유지한 상태에서 물줄기가 만들어져야 돼요. 예. 실수해도 괜찮아요. 물줄기가 반드시 만들어져야 됩니다.
네.
예, 만들어지면서 전체적으로 가주셔야 돼요. 네, 좀 실수할 수 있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여기에다가 빼주시고, 네, 빼주시고 이걸 그 위에 올려서 한번 커피를 한번 구해주시죠.
네.
한번 드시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총체적으로 느낌이 어땠는지 커피를 내리시면서.
좀 약간 산미도 있고 진하기는 한데 약간 좀 빈 듯한 느낌이 나요. 네, 커피가 네, 좀
빈 듯한 느낌? 네. 어느 부분에서 그러한 빈 듯한 현상이 만들어진 것 같으세요?
아마 처음에 제가 좀 중앙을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그 처음 일을 할 때 좀 제대로 못해서 성분이 추출이 좀 잘 되지 않았나.
네. 같은 곳에 물이 들어가기도 했고 전체적인 물의 비중이 밸런스를 좀 무너뜨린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이해를 하시면서 하시니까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